안녕하십니까. 세금 전문 닥터북, 저는 닥터코치 이용입니다. 오늘은 닥터북 우리 병원에 어떻게 적용할까? 예, 가장 먼저 단계를 설명드릴게요. 닥터북은 총 가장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단계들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처음에 이제 장부 설치를 하시고, 두 번째 닥터북을 셋업 하십니다. 우리 병원에 맞게 셋업하는 거고요. 세 번째 닥터북 사용자 교육이 있습니다. 기능에 대한 교육이고요. 네 번째는 실제 우리 병원의 데이터를 가지고 월 결산 교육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다양하게 큐 앤 에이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오 단계로 되어 있는데, 이제 한 단계별로 좀 각각 보겠습니다. 이 장부 설치는 잘 아시겠지만 닥터북 같은 경우에는 카드, 그 다음에 계좌, 보험 요양정보기관, 국세청 이런 자료들을 장부를 자동으로 설치합니다. 따라서 첫 일, 첫 단계, 일 단계 자동 장부 설치 기능이 뭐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거는 기능별로 그 피씨의 기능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크게 어려움 없이 설치는 가능하실 겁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셋업 단계인데요. 셋업 단계는 이 여기 보이는 계정 과목이라 경비율 설정이란 부분은 우리 병원의 계정 과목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닥터북의 표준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과 호환이 되는지 부분, 경우에 따라서는 새로운 계정 과목을 추가하셔도 되고 또 우리 병원에 필요 없는 것들은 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경비율은 주요 예산 목표 시간에 저희가 공부했지만 과연 우리 병원의 접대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 건지, 우리 병원의 기준으로는 복리후생비나 약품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 건지, 이런 내용들을 최근 손익계산서와 계정별 원장들을 참조로 저희 닥터북 담당자와 함께 원장님이 절-, 설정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이제 한번 설정하시는 거로 우리 병원에 이제 특별한 변화가 있지 않고는 계속 지속이 되겠죠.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사용자 교육인데, 이 사용자 교육은 오프라인으로 제공을 합니다. 이제 방문 드려서 이제 원장님과 아니면 닥터북을 사용하실 실무자분이 계시면 저희가 한두 차례 사용자 교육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용자 교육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 달, 보통 닥터북은 이제 월 결산하시는 게 제일 그 효율적이기 때문에 월 말이 끝나면 월 말이 될 때까지는 저희가 기능들 교육들을 오프라인과 원격 지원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결산 때 결산을 같이 하는 거죠. 그 결산 내용은 이제 아주 중요하죠. 어, 닥터북이 지향하는 거는 세무 리스크를 예방하자는 겁니다. 세무 리스크, 국세청에서 우리 병원을 보면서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런 내용들을 미리 예방해서 세무사무실에 잘 전달하자라는 게 주요한 목적이기 때문에 과연 무엇을, 어떤 항목을 결산할 것인가, 그리고 세무 리스크 점검은 어떤 기준으로 하는 것인가, 이 기준에는 이제 세법에 대한 기준이 필요하겠죠. 이 내용은 이제 사용자 교육과 결산 교육을 이제 혼합해 할 수는 있지만 저희 닥터북 담당자가 그 병원으로 방문 드려서 진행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 단계는 이제 닥터북을 잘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직관, 뭐 직접적, 객관적으로 이제 그 간접적으로 도움을 드려야 되죠. 일단 저희가 콜센터가 있고요. 전화하셔서 원격 지원으로 언제든지 그 기능에 대한 설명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보실 수 있고, 닥터북이 로그인하고 들어가시면 화면별로 온라인 가이드가 있습니다. 온라인 가이드를 참조하시면 이 기능의 목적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좀 아실 수 있고요. 또 네이버 블로그에도 동영상 가이드가 또 올라가 있고, 또 지금 이제 제가 촬영하는 유튜브 동영상이 있습니다. 뭐 계정은 유튜브 검색에서 닥터코치라고 치시면 뭐 병의원절세 티비라는 저희 계정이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큐 앤 에이를 많이 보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사용자 보수교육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닥터북은 계속 진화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교육들이 생기거나 또 새로운 기능들이 생기거나 또 어떤 전달해야 될 교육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 회원들에게 개별 통보를 해서 이제 세미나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닥터북 우리 병원에 어떻게 적용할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닥터북은 쉽고 편하게 원장님이 세무 리스크를 예방할 수 있도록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잘 활용하셔서 또 절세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